자, 내가 뭘 지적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 볼래? 요즘 인기 있는 세라믹 식탁인데 너넨 이게 예쁘니? 이런 두꺼운 다리 위에 얇은 12mm 세라믹 상판 하나 달랑 올라가 있으면 이상한 거란 말이야. 이거 이상하지 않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 영상을 자주 찍어야 되는데 기다렸던 친구들한테 할 말이 없다. 정이 미안하다. 대신 진짜 아껴둔 꿀팁 하나 풀고 갈게. 이건 인테리어는 아니고 홈스타일링 영역이긴 한데, 보통 내가 인테리어를 해주고 나면 고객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식탁이더라고. 식탁. 이 식탁을 고르기가 참 애매한 게 평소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 그럴 수밖에 없지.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뭐 식탁이 어떤 게 있다, 트렌드는 뭐 어떻다, 이런 걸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없잖아. 그런 사람들이 막상 식탁이 필요해서 발품을 팔거나 검색을 좀 해보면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 없거나 뭐 좀 예쁘다 싶으면 가격이 후덜덜했을 거란 말이지. 이거 이상하지 않니? 좀 저렴하다 싶으면 어설프고 예쁘다 싶으면 가격이 후덜덜하잖아. 특히 내가 평소에 추천해주는 대형 식탁을 완성품으로 사려면 엄청 비싸단 말이지. 물론 하이엔드 퀄리티를 지향하는 식탁들은 특수 가공이 필요하기도 하고 디자인 비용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긴 한데, 그런 것들을 제외한 대다수의 식탁들이야 자재비가 뻔한 거거든. 다 기업 이윤과 유통비란 소리야. 이케아 가구가 저렴하잖아. 저렴한 데는 이유가 있겠지. 그래, 소비자가 직접 만들기 때문이거든. 뭐 복잡한 전자제품도 아니고 상판하고 다리만 있으면 되는 건데 그냥 제작하면 되는 거 아니니? 금속 공장에 다리 주문하고 상판 공장에 상판 주문하고 설치할 게 뭐 있나? 그냥 다리 위에 상판 올리면 식탁이잖아. 별거 없지, 그지? 진짜 그럴까? 문제는 디자인이지. 생각해봐. 너희들이 어설픈 식탁을 보면 뭔가 어설프긴 한데 이게 왜 어설픈 건지를 모르잖아. 반대로 예쁜 식탁을 봐도 그게 왜 예쁜 건지를 모른단 말이야. 이게 문제인 거야. 이 예쁘다라는 개념은 사람들마다 다 달라서 이걸 정론화할 수는 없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누가 알려주지를 못했던 건데 일단 내가 아는 것 정도까지는 알려줄게. 자, 이 방법이 모든 제품들에 적용될 수야 없겠지만 대다수의 예쁜 식탁들이 가지는 공통된 공식이 있어. 이것만 외우자. 다리의 두께는 상판의 두께를 지탱할 수 있는 한도에서 최대한 슬림해져야 되고, 상판의 두께는 그 다리의 두께보다 같거나 크다. 자, 내가 뭘 지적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 볼래? 요즘 인기 있는 세라믹 식탁인데 너넨 이게 예쁘니? 이런 두꺼운 다리 위에 얇은 12mm 세라믹 상판 하나 달랑 올라가 있으면 이상한 거란 말이야. 이거 이상하지 않냐? 이런 형식들 전부 중국에서 대량 생산으로 유통된 완제품 다리 위에 저렴한 중국산 세라믹 상판만 가공해서 올려놓은 거거든. 예쁜 거랑은 거리가 먼 거란 소리야. 잘 들어봐. 식탁이 가져야 할 이상적인 형태라 하면 적당한 상판 두께와 적당한 다리 두께가 조화를 이루면서 의자들과 잘 매치가 되어야 하는 건데, 여기서 식탁 다리의 형태가 제일 중요한 거야. 의자를 고를 때도 식탁 다리 형태를 보고 고르는 것이거든. 식탁 다리는 슬림할수록 좋다고 했지. 더 슬림한 식탁 다리를 만들려면 목재보다는 금속 파이프를 쓰면 되는데, 이 파이프의 종류가 정말 다양하단 말이지. 뭐 각 파이프도 있고 원형 파이프도 있고 사이즈도 천차만별인데, 보통 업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파이프가 30mm 각 파이프야. 30mm 파이프 정도면 슬림한 거잖아.
절대 아니지. 집기 좀 만들어 본 사람은 알 거야. 식탁 다리가 파이프끼리 서로 엮이고 엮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30mm를 만들면 엄청 투박해 보여. 그래서 우리는 5mm 더 줄여서 25mm 각파이프를 사용할 거야. 25mm와 30mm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겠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거든. 해보면 알아. 근데 이게 같은 25mm 각파이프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고 파이프를 이루는 철판의 두께가 틀려. 적어도 25mm 각파이프를 쓰면서 30mm 각파이프를 사용한 효과를 내려면 더 두꺼운 철판을 사용해야겠지. 물론 이 25mm 각파이프도 두껍다면 두꺼운 건데 더 줄이면 좋겠지만 너무 욕심부리면 식탁이 흔들리니까 더 줄이고 싶은 사람은 25mm 원형 파이프를 사용해 주자고. 같은 직경이어도 사각형이 원형이 되면 훨씬 슬림해 보이거든. 자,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부터 실전이야. 우선 기본적인 형태부터 살펴보자고. 이런 기본적인 형태가 식탁으로서는 문제가 있는데 뭐가 문제겠어? 그래, 디자인이야. 뭔가 좀 책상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이런 형태는 상판의 무게가 조금만 무거워져도 흔들거리거든. 식탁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이렇게 다리끼리 서로 이어주는 부재가 필요한데, 근데 이 부재가 있으면 다리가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긴 하는데 좀 이상하지? 이상하잖아. 뭔가 청소할 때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앉았을 때 막 걸리적거릴 것 같지 않냐? 그래서 이 부재를 위로 띄워주는 건데 문제는 이 부재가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구조적인 힘이 약해져서 더 흔들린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다양한 형태들이 생겨나는 거야. 이 중에 마음에 드는 녀석이 있으면 잘 캡처해서 써먹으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건 식탁이라는 건 의자가 같이 있어야 되잖아. 식탁 다리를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버리면 의자를 세팅했을 때 너무 징그러워지는 거야. 다시, 이런 기본적인 형태가 너무 단조로웠다면 양쪽으로 날개가 있는 형태로 만들 수도 있긴 한데, 날개가 있는 제품은 아무래도 대형 식탁에 어울리고 날개가 없는 제품은 짧은 식탁에 어울리겠지. 이 부분은 주방의 크기에 맞춰서 각자 판단하자. 자, 이번엔 이 형태들에서 약간의 변화를 줘볼 텐데, 상판과 맞닿는 상부 프레임만 25에 25 각파이프가 아니라 60에 20 각파이프로 대체해주고 25mm 다리와 만나는 부위를 35mm 더 집어넣어서 용접하는 거야. 이렇게 해준 이유는 상판의 총 두께를 5mm 더 줄일 수 있어서 그만큼 더 슬림해지고, 다리가 상판의 끝선에서 35mm만큼 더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판이 더 돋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뭐 이 방법이 더 낫다기보다는 또 다른 매력이 있다는 거야. 자, 또 한 가지, 기왕 60에 20짜리 각파이프를 상판 프레임으로 사용했으면 하부 다리의 형태를 25mm 각파이프가 아니라 25mm 원형 파이프를 사용하면 또 다른 매력이 있지. 자, 이런 형태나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다리가 더 슬림해 보이고 부드러워지는데, 이 방법은 큰 장점이 있어. 의자의 다리 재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철제 프레임 의자들 대부분이 원형 파이프 형태의 다리로 되어 있단 말이지. 감이 오지? 식탁의 다리와 의자의 다리의 형식이 동일해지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 방식이 더 낫다는 게 아니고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야. 의자가 철제 의자만 있는 건 아니잖아. 플라스틱 사출 의자도 예쁜 게 많거든. 아, 참고로 목재 의자는 추천하기 힘든 게 목재 의자가 찍힘에 약하기도 하고 저렴한 건 좀 쓰다 보면 삐그덕거리는데 결정적으로 색깔 맞추기가 힘드니까 목재 의자는 목재 식탁이랑 세트로 나오는 거 아니면 그냥 걸러. 자, 이번엔 조금 다른 접근이야. 지금까지의 형식이 상판 프레임과 상판 이 두 가지의 부재가 레이어드 되는 형식이었다면 이번엔 한 가지 부재로만 써볼 건데 발상의 전환을 한번 해보자고. 상부 프레임 속에 상판이 끼워진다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상판을 선택함에 있어 굉장히 많은 선택이 가능해지는 거야. 자, 유럽산 세라믹 상판도 비싼 12mm 제품이 아니라 코어판을 채워넣고 3mm나 6mm 제품을 사용할 수도 있고, 자, 같은 방법으로 big slab 타일도 사용할 수 있는데 예쁘고 가격도 착해. 자, 이 방법을 쓰면 어떤 자재든 측면의 두께나 마감이 꼴보기 싫어서 쓰기 애매했던 녀석들을 상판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야. 이런 녀석들이 가격도 착하거든. 이걸 만드는 방법이랄 게 뭐 별거 없어. 상부 프레임의 형태를 이런 니은자 절곡물을 용접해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사람 손으로 용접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만들면 모서리들이 정확하게 90도가 되기가 힘들어. 왜냐면 여기 쏙 들어갈 녀석들은 모서리가 정확하게 90도거든. 각이 정확하게 살아야 한다는 거야. 간단하게 생각하자. 큰 금속판 한 장을 V커팅으로 절곡하고 접합부를 안쪽에서 용접해주면 끝나는 거야. 이러면 약할 것 같지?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야. 자, 종이를 접으면 정확히 직선이 되면서 접힌 부분이 꽤 강해지지. 종이도 꽤 강해지는데 금속이면 어떻겠어? 금속판을 절곡하면 각 파이프를 덧대어준 거랑 비슷한 효과가 생긴다는 거야. 참고로 여기에 쓰일 수 있는 금속판은 1200, 2400 사이즈도 있고 900에 3000 사이즈도 있으니까 어떤 사이즈로도 제작할 수 있고, 끝부분이 좀 날카로울 수 있으니까 1.2T 두께보다는 1.5T나 2T 정도의 두께로 절곡해서 사용하면 되고, 사포질 잘해서 도장 마감 처리하자. 그리고 아무리 절곡이 되었다 하더라도 이 중심 부분은 꿀렁이는 감이 있을 수 있거든. 일반적으로 이렇게 작은 각 파이프들을 용접해 주는데, 이러면 용접의 열 때문에 금속이 뒤틀릴 수가 있으니까 코어판을 금속용 본드로 접합해 주자. 자, 그리고 그 위에 마강 상판을 올려주는데 금속 프레임보다 1mm 높게 올라오도록 계산해 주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에 다리 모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런 식으로도 조합하는 게 가능한 거야. 이 방법의 장점은 다리의 두께와 상판의 두께를 동일하게 맞춰주면서도 상판에 쓰일 자재의 두께를 줄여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거야. 슬림해 보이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야. 자, 이번엔 상판이 라운드 형태라고 생각해보자. 근데 한 가지 알아둬야 할 건 이 라운드 식탁이 벽에 딱 붙어 있으면 이상하다는 거야. 벽에서 좀 떨어진 아일랜드 형태로 있어야 예쁘고, 라운드가 직각보다 로스율이 크기 때문에 식탁 크기가 더 커져야 되는 거거든. 넓은 집이 아니면 어울리기 힘든 형태란 소리야. 뭐 그래도 어린아이가 있는 집은 직각보다는 라운드 제품을 선호할 테니까 알려줄게. 우선 라운드 제품의 상부 프레임은 금속이 되기가 힘들어. 이유가 뭐냐면 라운드 제품의 정확한 곡률을 얻으려면 컴퓨터에 값을 입력해서 레이저나 NC 가공, 워터젯 가공을 해야 하는데 상판과 하부 프레임의 곡률 치수가 동일해야겠지. 여기서 문제가 있는 거야. 자, 상판은 기계로 정확한 재단이 가능한데 금속 프레임 부분이 좀 애매해지는 거지. 파이프를 bending하면 엿가락처럼 늘어지면서 일정한 곡률을 얻을 수가 없거든. 상판하고 금속 프레임이 따로 논다는 소리야. 뭐 어떻게든 상판과 곡률이 동일한 금속 프레임을 만들려면 이 라운드 프레임 부분만 얇은 철판을 레이저로 커팅하고 측면을 용접한 다음에 일일이 샌딩해주면 되는데, 이게 말이 쉽지 가공도 힘들 뿐더러 너무 비싸지는 거지. 그렇다고 두꺼운 철판을 레이저 가공하면 정확한 곡률값을 얻어낼 수 있긴 한데 사람이 들기 힘들 정도로 무거워져서 무게를 줄이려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 부분을 비워내야 할 텐데, 그럼 레이저 가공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철판 로스가 많아져 효율이 없는 거지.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 금속이 아니면 되는 거야. 우리에겐 고밀도 MDF가 있잖아. 18T나 24T 두께의 고밀도 MDF를 NC 가공을 해서 상판과 같은 곡률을 만들어주고 다리 프레임과 같은 컬러로 도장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이런 형식이 되겠지. 여기서 좀 더 고급 형식이 되려면 코너 부분을 이런 식으로 트리머로 가공하면 좋으니까 참고하고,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건 라운드 제품은 곡률에 따라서 느낌이 천차만별이야. 기본적으로 이렇게 코너 부분만 가공한 제품이 있고 양끝이 반원을 이루는 제품도 있고 타원형 제품도 있을 텐데, 그나마 내가 추천하는 건 이런 쉐입의 제품이야. 자, 대표적으로 카림 라시드가 디자인한 보컨셉의 오타와 라인이 이런 쉐입인데 예쁘면서도 로스가 적으니까 참고해. 자, 이번엔 목재 식탁이야. 목재 가구를 쓰는 건 정말 신중해야 되는데 웬만해서는 마루나 다른 가구들의 색상과 매치되기가 힘들거든. 꼭 기억해. 집안 여기저기에 다른 색상의 목재가 쓰이는 것만큼 꼴보기 싫은 것도 없는 거야. 그래도 굳이 목재의 느낌을 주고 싶다면 목재의 톤 조절이 가능하도록 아예 제작을 하면 되는데, wood slab이 예쁘긴 한데 너무 비싸기도 하고 형태나 색감을 제어하기가 힘들어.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가장 만만한 게 집성판재인데, 이 집성판이라는 게 작은 원목 판재들을 서로 붙여놓은 거라서 어떤 방법으로 붙여놓았냐에 따라서 느낌이 정말 다르거든. 이런 거 쓰지 말고 이런 solid 집성 판재를 써 예쁜 거야. 차이가 보이니? 자, 그 중에서 화이트 ash solid 집성목 24T 제품을 이렇게 가공해서 이렇게 끼워 맞춰주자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 뭐 여기다가 오일만 발라줘도 되지만 마루와 색상을 맞춰주거나 원하는 색상이 있으면 가공할 때 작은 샘플칩을 몇 개 받아두고 본덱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칼라 오일 스테인으로 색깔을 맞춰주면 되는 거야. 좀 귀찮긴 할 텐데 목재를 쓴다는 게 그런 거야. 귀찮으면 쓰지 마. 자, 이번엔 상판의 종류를 좀 알려줄게. 첫 번째는 요즘 핫한 세라믹 상판인데 중국산을 쓸 거면 그냥 다른 재질 쓰고 유럽산을 써줘야 예쁜데 가격이 부담되면 내가 알려준 대로 이렇게 프레임에 끼워 넣는 방법으로 3mm나 6mm 두께를 사용하면 좀 할만하긴 할 거야. 세라믹 상판을 여러 곳에서 취급하긴 하는데 난 네오리스라는 회사가 괜찮더라. 전시장도 잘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고, 테이블 다리 칼라는 너희가 결정한 세라믹 상판의 칼라와 가장 흡사한 색상으로 하면 되니까 상판을 정할 때 페인트 칼라칩을 가져가면 좋을 거야. 자, 두 번째는 인조대리석. 유지관리에 대한 부분이나 가격적인 측면에서 인조대리석도 나쁘지 않은데 이건 폭이 760mm까지 밖에 안 나와. 폭이 좁아서 길이가 짧으면 불편하니까 2100mm 이상 긴 테이블일 때만 사용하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폭이 좁으니까 약간 지그재그로 앉아줘야 되는 거거든. 그리고 예전 영상에서 내가 스타론 오션뷰를 추천해 줬었는데 이게 해가 바뀌면서 무늬가 좀 보기 싫게 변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난 요즘 오션뷰를 안 쓰니까 샘플은 실제로 보고 각자 판단하자. 세 번째는 big slab 타일. 이건 예쁘고 가격도 좋고 정말 좋은데 두께가 6mm 밖에 안 되고 측면 마감이 좋지 않으니까 프레임 속에 끼워진 형태로 만들어주자. 그리고 타일이라는 게 길게 생산되면 배부른 현상이 조금씩 생겨. 설치할 때 실리콘을 듬뿍 찍어서 무거운 걸 좀 올려놔야 될 거야. 네 번째는 wood slab. Wood slab 상판도 나쁘지는 않은데 짜리몽땅 하면 안 예뻐. 최소 2.4m 정도 길이를 못 쓴다면 wood slab은 포기해. 그리고 wood slab이 굉장히 무거워서 다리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 데다가 보통 검은색이어서 엄청 투박하단 말이지. 추천을 좀 해주자면 이렇게 wishbone 형태의 다리를 써주면 좋긴 한데 좀 비싸다 싶은 사람은 이런 프레임을 써주자. 슬림하고 흔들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거든. 프레임 칼라는 북미산 walnut이면 블랙이 진리인데 근데 북미산 walnut이 엄청 비싸단 말이야. 밝은 수종이라면 블랙 칼라보다는 최대한 wood slab 테이블과 비슷한 칼라나 그레이 계열 칼라를 써주거나 스테인레스 hairline 파이프로 제작해서 로즈 골드나 샴페인 골드 칼라로 발색하자고.
다섯 번째는 마감되어 있는 목재를 써주는 건데 저렴하고 만만한 페트 마감 판재를 올려주는 것도 괜찮아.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예쁘고 가성비가 훌륭해. 좀 찍히고 오염되다 싶으면 그냥 한 장 더 사면 되는 거야. 가격이 만만하잖아. 그래도 페트 판재에 이 엣지 부분이 노출되는 게 싸 보여서 싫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집중해봐. 네이버에서 메라톤이라는 회사를 검색하면 여러 마감 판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클린터치 제품, 이건 고급 주방 싱크도어나 월 패널로 많이 쓰이는 건데 메라톤 제품들이 엣지 가공이 잘 되어 있어서 식탁으로 사용해도 훌륭하단 말이지. 오프라인 매장도 있으니까 직접 가서 고르든 인터넷에 대충 고르든 그 중에 하나 골라서 금속 테이블 다리에 올려주면 식탁이 되는 건데 다리의 칼라가 중요하겠지. 상판과 최대한 비슷한 칼라나 그레이 계열로 선택해주자. 메라톤 자재들이 강도도 좋고 무게도 가볍고 지문도 안 남고 코너 마감도 좋고 미니멀한 집에는 꽤 추천할 만한 마감재니까 꼭 기억해둬라. 자, 여기까지 꽤 많은 식탁 형태들을 알려준 것 같은데 가격적인 부분도 중요하잖아. 다리 프레임의 가격은 공장마다 틀리겠지만 2400 사이즈 기준으로 대충 한 20에서 30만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상판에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거란 말이지. 적게는 5만원, 많게는 100만원이 훌쩍 넘어갈 텐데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건 본인이 원하는 형태와 색상으로 제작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니라는 거야. 물론 뜨거운 냄비를 올려놓고 싶으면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세라믹 상판이나 빅슬랩 타일을 쓸 수도 있지만, 자, 가성비 있게 페트나 메라톤 상판을 써서 식탁을 제작하고 화이트나 파스텔톤 플라스틱 사출 의자를 잘 조합해도 충분히 예쁘게 연출할 수 있거든. 싫증나면 바꾸면 되잖아. 뭐 어쨌든 알려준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녀석이 있으면 캡처하고 사이즈만 지정해서 공장에 보내주고 잘 협의하면 되는데, 감각 있는 공장들은 알아서 잘 해주겠지만 그렇지 않은 공장들도 있으니까 주변에 감각 있는 지인 찬스를 쓰면 더 좋을 것 같고, 인테리어를 해야 하는 친구들은 인테리어 업체에 잘 보여주면 될 거야. 자신 없는 친구들은 내가 PDF 책들을 만들기 시작하면 사이즈별로 바로 제작 가능한 도면들을 첨부해 둘 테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 암튼 다 알려줬으니까 난 이만 갈게. 안녕. 아, 그리고 요즘 내가 알려준 히든 도어 디테일 사용하는 업체가 굉장히 많아졌더라. 좋은 현상이긴 한데 이게 기본 원리만 알려줘서 그런 건지 좀 어설프게 하는 곳이 많더라고. 그래서 다음 편은 히든 도어 심화학습 시간이야. 아, 이런 거 다 알려주면 안 되는 건데 대충 예고를 해주자면 화장실 안에서 보여지는 히든 도어의 모습이 이렇게 보여져야 되거든. 이것도 좀 알려주고, 화장실과 방문이 90도로 만나는 부분에 히든 도어 디테일이 어려웠을 텐데 이것도 이렇게 보여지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 히든 도어에 쓰는 손잡이가 일반 손잡이를 써도 되긴 하는데 이게 손잡이의 이 부분이 도어의 끝선하고 좀 가까워져서 어색하긴 하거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작게 제작해서 설치해야 예쁜 건데 이건 내가 제작업체 업체명 노출해도 되는 건지 한번 물어보고 된다 그러면 알려줄게. 아, 그리고 이 손잡이 이거 어떻게 한 건지 물어보는 사람들 많더라고. 이것도 알려주고, 그리고 손잡이 없는 히든 도어도 실제로 적용한 곳이 있으니까 그것도 디테일 알려줄게. 매립 클로저가 원래 55mm 도어에만 되는 건데 45mm 도어도 되더라고. 뭐 언제 다시 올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촬영해 볼게. 그럼 진짜 간다. 안녕.